나는 어떻게 옷발 잘 받는 체중이 되었나. 있었는데 없어요. 있었는데 없어요.
안녕하세요. 야나두 강사 수지입니다. 그 아랫배가 진짜 장난 아니었고, 그 다음에 팔뚝살 막 출렁출렁거리고 다이어트 하면서 나시를 이제 조금 경험을 해보게 되긴 했거든요. 짱 좋아요. 저도 처음에는 운동 영상으로 하는 거를 믿지를 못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쉽고 너무 잘 정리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제가 특별히 딱 빼고 싶은 부위들 위주로 조금 많이 관리를 해주시다 보니까 되게 좋았었어요. 이제 식단이 진짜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. 그 요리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까지 다 알려주니까, 저는 원래 요리를 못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너무 자세하게 알려져 있고 너무 이렇게 쉽게 알려주다 보니까 되게 즐겁고 되게 맛있게 조금 식단 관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쉽게 살을 뺄 수 있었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그런 고민들이 사라졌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어, 다이어트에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애프터 사진 찍어야 되잖아요.
어, 네.
어, 준비되셨나요?
어, 그럼요.
<laughs> 찍으러 갈까요?
네. <laughs>